미혼모를 섬기고 있는 아소르 대표 박형태입니다. 음, 성경에 나오는데 그 사람을 돕는 자라는 뜻입니다.
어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행정적인 절차에 관련된 여러 가지 자료를 뽑고 그에 대해서 이제 대표님하고 상의하고 어떻게 미혼모를 도울 수 있는지 행정적인 절차에 관련된 여러 부분에 관련돼서 지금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.
어, 저는 이제 지금까지 이제 직장 생활을 이제 계속 하고 있다가 이제 한 이 년 전부터 하나님의 이제 부르심을 받아서 또 기도하는 중에 어려운 자를 좀 도와라 이런 마음을 좀 주셔가지고 이제 그 마음을 좀 받고 하나님 부르심 받고 이곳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.
그때 그 한강에 아이가 좀 이렇게 빠져 있는 그 아이를 좀 구출한 적이 있거든요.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죽고 있구나. 예. 그래서 그 마음을 갖고 시작하게 됐습니다.
어느 날 이렇게 태아를, 태아에 대한 그 마음을 받은 다음부터 시도 때도 없이 울고 있는 제 모습을 본 거예요. 아니, 애기들을 생각하면 눈물이 나고 그렇게 지켜진 애기들을 또 생각하면 고마워서 눈물이 나고 하는 그 모습이 싫지 않다는 순간이 느껴지더라고요. 눈물을 흘리는 내 모습을 보고 이렇게 이제 아소르에 와서 이렇게 박형태 대표님을 만나고 돕게 되, 되었습니다.
뉴스 이렇게 보니까 많이 나오더라고요. 모텔에서 아기를 임신하고 그 모텔에서 전전하는 그 미혼모들이 있다고 얘기를 듣고 너무 안타까워서 명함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조금 혹시나 이런 분들 아기를 임신하고 갈 데가 없는 분들 오면 연락을 좀 해달라고. 그렇게라도 그분들이 거기에 많다고 얘기를 들어서 그렇게 시작했습니다.
이제 통영에서 이제 혼자 지내고 있다가 이제 임신이 되고 나서 저희 쪽으로 이제 연락이 온 다음에 저희랑 이제 소통을 하고 이제 이쪽으로 저희 부산에 와가지고 이쪽 저희 쉼터 아소르 이제 쉼터에 와가지고 이제 대략 한 한 달 정도 이제 소망방이라는 곳에 방에서 잠깐 지내시다가 이제 그 이후로 이제 출산하고 출산하고 난 뒤에 저희 이제 교회의 도움으로 이제 많은 지원을 통해서 이제 혼자 이제 아기랑 이제 함께 그곳에서 살 수 있게 또 지원을 또 받고 자립을 또 통해서 도움을 받고 있는 미혼모를 <laughs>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.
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어, 위기에 처해 있는 미혼모들 혹시 계시면 어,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고 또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아이가 잘 어, 태어나도록 저희가 도울 테니까 어, 꼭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고, 어, 정말 위기에 어, 오늘 당장 어, 출산이나 내일 당장 출산에 위기에 있으면 이십사 시간 지원하는 곳이 있으니까 어, 꼭 그쪽 연락을 하시면 어, 반드시 거기서도 도움을 주실 수 있으니까 꼭 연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